안녕하세요. 젬스톤 티비입니다. 최근 기준금리가 계속해서 오르면서 오늘부터 은행권 코픽스가 약 십 년 만에 삼 퍼센트를 돌파할 전망입니다. 최근의 언론 보도 등에 따르면 은행연합회가 십칠 일에 공시하는 코픽스가 이천십이 년 이후 구 년 구 개월 만에 삼 퍼센트를 넘을 전망입니다. 코픽스는 국내 여덟 개 은행이 조달한 자금의 가중평균금리로 예적금과 주담대 변동금리 등에 반영합니다. 변동되는 코픽스는 시월 십팔 일부터 신규 주택담보대출 금리에 반영하며 시중은행 변동형 주택담보대출 금리 상단이 연 칠 퍼센트를 넘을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금융권 관계자는 기준금리와 예금금리가 가파르게 오르면서 코픽스 삼 퍼센트 돌파가 유력하다면서 코픽스가 오르면 주담대 금리에 바로 반영되는 만큼 기존의 변동금리 대출을 받았던 차주들의 이자 부담이 가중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한편 코픽스 등 가파른 금리 인상이 계속되는 상황에서 변동금리 대출자 비중이 팔 년 사 개월 만에 최대치를 기록했습니다. 한국은행 경제통계 시스템 자료에서 변동금리 비중이 칠십팔 점 사 퍼센트로 지난 이천십사 년 이후 최고치로 나타났습니다. 그리고 최근 가계대출 천칠백오십칠조 구천억 원의 변동금리 비중이 같다고 가정하면 한국은행 기준금리가 영 점 이오 퍼센트 인상될 때마다 대출자들의 이자 부담이 삼조 사천사백오십오억 원 증가합니다. 한국은행 이창용 총재는 기준금리 인상폭에 대한 질문과 관련해서 현재 우리나라의 경우 변동금리부 채권이 많기 때문에 가계 이자 부담 등을 종합적으로 고려해 금통위원들과 적절한 조합을 만들어야 하는 상황이라며 과도한 변동금리 비중에 대한 걱정을 언급했습니다. 지금까지 젬스톤 티비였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